아, 이거.
난 또 시간 많이 친 줄 알고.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의 TV 이름은 노노 TV.
너 TV 이거 해야지? 이거, 아, 이거였나?
구독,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구나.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 기억나는 게 별로 없네요.
자꾸 잊어버려. 우리 대봐봐.
자꾸 잊어버려요. 또 사연이 왔어요.
아, 왔어요? 뭐가 왔어요 또?
예, 노사연이 아니라 사연이 왔어요. 네, 잘 들으시고요.
한번 읽어보세요.
노사봉 씨 오늘 어떤 음식을 하실지.
네네네. 네.
예, 제 남편은 훈남입니다. 쇼핑몰 모델을 했을 만큼 얼굴도 몸매도 훌륭한 남편이에요. 잘생겼나 봐.
그래.
지금 남편 자랑하라고 사연 보냈냐고요? 아닙니다. 사실은 훈훈한 외모로도 커버되지 않는 남편의 식탐 때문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음.
어느 정도냐면 식당에 가면 꼭 저랑 다른 메뉴를 시키면서 나눠 먹자고 해요.
음.
그리고서 음식이 나오잖아요. 저는 안중에도 없고 미친 속도로 먹기 시작해요. 남편이랑 먹으면 배부르게 먹질 못해요. 이게 말이 한두 번이지 쌓이니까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솔직히 먹을 걸로 뭐라 하면 서운한 것 같으니까 슬쩍 둘러서 표현하라고 한 번은 파스타 가게 가서 일부러 같은 메뉴를 시키자고 한 적도 있어요. 웬일로 순순히 알겠다고 하기에 알아들었나 싶었는데 웬걸 자기 걸 5분 만에 다 먹고 내 음식 한 입만 달라고 하더라고요. 똑같은 음식인데 왜 그러냐고 물으면 내가 너무 천천히 먹어서 파스타 면 불어버 터질까 봐 먹어주는 거라네요. <laughs> 임신했을 때는 더 가관이었어요. 어느 날은 해물탕을 너무 먹고 싶어서 남편과 식당에 갔다가 제가 화장실을 다녀왔거든요.
아. 음.
그런데 없어요.
음.
꽃게도 새우도 낙지도 그새 다 처먹고 처먹고 <laughs> 홍합이랑 이름 모를 조개 몇 개 딸랑 남겨뒀더라고요.
어머머머. 야, 이게 잘 잡으면 식욕이 성욕이 돼서 좋을 텐데 왜 처먹어요? 뭐가 좀 다 딸린 것 같은데.
연애 때는 참고 넘길 수 있었는데 결혼하고 붙어 사니까 빡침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어요.
이거
아니 무슨 말인지 알아요? 빡침.
빡침이 뭐니? 둘이서 얼굴 맞았다고 뭐 빡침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야? 빰침이가 아니가?
아우 빡쳐 이러잖아.
왜?
깨가 빡! 가지고 <laughs> 훈남이지만 밥상머리에는 훈남이 아닌 제 남편 어쩌면 좋을까요?
아,
자, 결론적으로는 식탐 때문에 남편이 이제 점점 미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나한테 젓가락 오기 전에 침 탁 뱉을 거야.
얘 식탐이 많아, 얘는 진짜로. 얘는 우리 엄마 닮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우리 어릴 때 엄마랑 같이 모밀국수 먹었는데 여기까지 쌓여놨던 거 봤지?
아유, 우리 엄마 안 자고 있을 때가 안 먹는 거야.
정일 잡죠, 우리 엄마. 식탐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응.
나도 식탐이 많은데 그보다 더 많은 남자랑 결혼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이
맞아. 어우, 되게 많이 먹어, 너희들 진짜.
느낌이 비슷해.
그래?
근데 처먹고 이것까지는 안 나오고.
그럼 네가 아직까지 그런 소리가 지금까지 안 나온다면 니네 부부 관계는 좋은 거야, 그럼.
그러든지 말든지.
오늘 내가요, 정말 손수 빵을 좀 만들어갖고 빵도 많이 만들고 그다음에 사라다 빵을 이만큼 해갖고 냉장고 넣고.
무슨 빵?
사라다 빵.
오늘 사라다 빵이야?
너 최고 좋아하지, 너 좋아하지?
오, 나 너무 좋아해.
나는
언니 사라다 빵.
네, 이제 빵을 하겠습니다. 너는 빵 할 때 밀가루 안 해도 되고 너 장갑 벗고 있어도 돼. 아니.
그래도 언니 요리할 거니까 계속 장갑을 끼고 있어야 돼.
아, 그러면 내가 왜 그러냐면 요 물이 어떻게 따끈한가를 한번 네가 손에서 해보라고 하려고.
아니다, 손 좀 따뜻해. 이게 느껴져.
여기 따끈한 물로 해야 된다 얘기하는 거야.
아, 따끈한 물로 뭐 반죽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따끈한 물로 반죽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네.
그래서 이
난 옆에서 여기 노사봉을 통역하는 게 낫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밀가루부터 넣겠습니다. 이거 다 넣으면 5개 돼. 그 다음에 따끈한 물에다가 이 뉴스가 밥 숟갈 정도, 반 숟갈.
왜 좀 달게 하지?
그럼 요거를 달게?
좀 달게 해, 빵.
사라다 빵은 빵이 달아야 맛있어. 그건 정답이야.
그래. 그래.
그러니까 좀 달게 해줄게, 그럼.
좀 달게 해.
반 숟갈보다 좀 더 많게.
다 넣어, 다 넣어. 이거 다 넣어.
다 넣어?
아까운데.
그래, 아유, 그래, 다 넣어. 다 넣어서 여기다 물에 타야 돼. 얘는 뜨거운 물에 얘는 타야 돼.
아, 뜨거운 물에.
뜨거운 물에 타나. 반죽이 좀 뜨거워야 이 저기 뭐야, 그게 잘 되니까, 그게 잘 되니까, 그게 잘 되니까 부풀리는 거.
그거 부풀리는 거. 어. 근데 이건 뭐야?
이건 소금이야.
아하, 소금도 핑크색 소금이 있어?
소금인데 히말라 소금. 입자가 얇아야 여기서 여기 뭉치지 않지. 이것도 아까 같이 반 숟갈 정도. 이거는 베이킹 파우더. 이것도 부풀게 하는 거다.
베이킹 파우더.
파우더.
베이킹 소다, 베이킹 파우더하고 뭐 차이나?
파우더가 잠깐만, 그럼 기다려봐. 내가 상표 갖고 볼게. 빵 있잖아, 빵. 이렇게 만드는 거, 이런 거. 여기 상표 나오지만 여기 와봐.
또 어찌 좀 알았나 봐, 방송.
상표 뭐 혼나잖아, 그런 것도. 아, 그러니까 혼날까 봐 그런 거야.
<laughs> 이러면서.
아이고, 뭐. 이렇게 다 골고루 섞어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로. 뜨거운 물.
어저께 무슨 저것 했다며요.
뭐.
<laughs> 레슨도 받았다며요.
저 내일 또 저기 뭐야.
보컬 레슨.
그 탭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우와, 우, 아, 우아하게.
예. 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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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게. 맞니? 알지?
아, 그러면 안 돼. 빨라야지 좀.
아, 그 내가 음악을 다 맞춰, 이게.
이거. 내가 이거 해줄게. 언니가 해봐요. 시작.
시작. 우, 아, 우아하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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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게. 우, 아, 우아. 아니네.
아니, 내가 빨리 하면
아, 내가 그거 알아서 해. 어저께 레슨할 때 30분에 끝났어. 3시간짜리인데.
보컬 레슨.
그럼, 얘는 내가, 어우.
어머.
자, 또 무시하니까 또 얘가 또,
<laughs>
아, 할 수가 없네. 아, 내가 이 빵은 싸갖고 다니면서 먹어. 부담 없어서. 난 원래 빵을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요. 그래서
언니는 식탐이 진짜 없고 그냥
또 뭐, 내가 먹는 건 남 나눠주는 걸 좋아해.
맛있게 먹어주는 거 좋아. 먹어주면 그 사람 이쁘고.
안 먹. 설문조사 하는데 내가 서운한 게 최고 서운한 게 뭐냐. 내가 맛있게 만들어도 노사 배부르다 안 먹을 때가 배부르다 안 먹을 때가 진짜 그거 너 엄마들이 맛있게 만드는데 애들 안 먹는 거 있지? 그거 진짜 짜증나는 거야. 그게 싫더라고. 그거. 그게 난 최고 싫다 그랬어.
그래서 나는 언니가 그거 싫어하는 거 알기 때문에 맨날 주는 대로 받아 먹어가지고.
어.
아,
그리고 맨날 앉아있으면 뭐야, 배만 나오지. 서서 맨날 이런 걸 해야 돼. 여자들은 음식을 할 줄 알아야 돼. 자꾸 앉아서 먹기만 하면 게으러져갖고 안 돼. 응.
여기서 속마음 나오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너 야단치는 거지. 앉아만 있지 말고 먹지만 말고 그냥 이런 것도 좀 하라고 눈 빨면서 내가 보는 거야.
어,
너를 싹 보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알았어.
그치? 괜찮지?
아, 괜찮아.
재밌지? 응, 응, 그래.
아,
힘 잘 쓴다. 오케이. 오케이, 바리. 오케이. 이야, 금방 되네. 이거 봐라. 그래.
그리고 잘 됐지, 잘.
어우, 잘, 힘이 좋다.
응.
어우.
아, 8, 6, 6.
그때 이제 또 찜기에 들어가서 또 뚜껑 닫은 채로 한 20분 있다가 15분 있다가 15분 동안 찌면 돼.
30분.
그러면 다 끝나는 거야.
뭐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지만 우리는 힘들어.
쉽지?
그게 무슨 말 뭐라고?
그래? 그래요? 아니 봐봐.
아니, 뭐라고?
45분 동안 이렇게 숙성을 시켜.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제 공기를 또 뺄 거야 내가.
응.
45분 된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만들면서 그래서 모양을 딱 만들어.
응. 응. 응.
만들면 그렇게 하면서 이제 또 한 저기 냄비에도 앉혀갖고 한 15분 정도 앉혀놔. 그 다음에 앉힌 다음에 불을 켜.
봐, 내가 아까 그냥 지나갔으면 이 얘기 못 들었을 거 아니야.
응.
아.
내가 여러 사람 사라다빵을 다 먹어봤는데 이렇게 맛있지 않아. 솔직히 말해서.
어.
내가 그래서 사라다 빵 장사를 원래 하려고 그랬던 사람이야 내가.
너무 맛있었어, 진짜.
그래서 여기가 뭐냐면 소고기하고 버터의 맛이 어우러져야 맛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이를 절여놔야 되기 때문에 연희야, 너도 오이를 해.
아, 오히려 어떻게.
오이를, 그 다음에 양파.
이렇게 될 때까지 한번 해보고 싶어, 진짜. 그 요생녀인데, 요생녀? 요생녀 뭔 줄 알아?
색을 밝히는 여자야?
아니야?
요리할 때 섹시한 여자. 요리할 때 섹시한 여자.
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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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니야? 야, 이걸 다 어떻게 저기다 볶을까, 이거. 자, 이게 원래 이게 언니가 맨날 여기다 해서 내 스타일이잖아.
어.
일단 여기다가 넣고. 이게 지금 한 30인분 되는 것 같은데요? 40인분? 네. 먹고 남아야 돼, 뭐든지. 뭐 모자르면 못 써.
자, 여기다 나오니. 그래, 그 실컷 먹여, 그냥 남편.
그럼, 아유, 그렇게 뭐, 그렇게.
아, 왜 오죽하면 남편이 뭐가 부족하니까 자꾸 먹겠지.
그렇지, 맞아.
그잖아.
그렇지, 허하니까.
이거 해가지고 실컷 먹여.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양파를 이렇게 섞어서 이제 볶아. 엑스트라 버진이에요. 올리브 오일을 좀 넣고, 몸에 좋은 거니까 올리브 오일은 많이 먹어도 된대. 그러니까 많이, 많이 넣어서 볶아.
됐어?
자, 자, 넣어, 볶자.
볼까?
살짝만 볶아내면 돼. 간 약간 밑간, 소금. 다 했잖아, 여기 있는 거. 이렇게 많은 거.
와, 이렇게 다 들어가서 다 볶아지네, 진짜.
다 했잖아. 배 양을 많이 채워줘야 되니까 내가 많이 했어, 오늘. 댓글을 보고.
실컷 먹으라고.
실컷 먹으라고. 한없이 먹으라고.
어.
죽을 때까지 드시라고.
우와.
여기다 좀 식힐게. 물이 좀 생기니까 여기다 식힐게. 그다음에 이제 소세지만 한번 여기다 살짝 볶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만 불이 왔다 가면 돼요. 그다음에 얘랑 이제 합칠 거니까.
어. 그럼 제가 닦아가지고 올까요?
예, 그래, 그래 지금 심부름 좀 해라.
얘를요?
아, 나만 자꾸 얘기하지 말고.
예.
아, 동생 시키면 또 마음이 또 그래 아파. 아, 그런데 그래도 어떻게 시켜야 시킬 거 시켜야 해봐야 되니까 자기도. 자, 여기도 있습니다. 칼 아까 칼 하나 갖고 와.
칼, 예.
아유, 저 잘 뒀네. 내가 가는 게 제가 가는 거였구나. 아유. 자, 소고기 넣고 소세지하고 오이하고 다 넣어요. 그다음에 이제 야채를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섞어. 쭉 보세요.
쭉이요?
마음껏. 여기 상표 또 저 상표 안 나오고 뒤집으세요.
네.
그런 거 안 돼. 혼난대요. 자, 어유 잘 짜. 어유, 어유, 뭐, 어유, 뭐 짜도 젖소 물 뭐 짜는 거 잘 짜네, 하여간. <laughs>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네, 이게 숙성된 거예요, 그죠? 자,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 a diamond in the sky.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자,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써졌어요.
wonder what you are.
됐어요. 아이고, 빵이 왜 이렇게 뜨거워. 랄랄랄랄랄랄라. 얘를 봐. 여기다가 사이를 넣어. 그래갖고 끝까지 가면 안 되고 맨 밑에는 여기 공간을 둬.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가, 그냥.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요 속을 넣는 거예요. 자, 넣어볼게요, 제가.
난 정말 이거를 이 언니가 다 이렇게 완성품을 만들어서 항상 줘서가지고 뭐가 뭔지 몰랐는데 오늘 진짜 보면서 와, 이게 이렇게 태어나는구나.
뭐가 뭔지 모르지. 판 거하고는 맛이 완전 다를 거예요. 환상의 환상.
만약에 파시면 얼마 정도에?
이거요. 이거 5,000원, 6,000원 팔아야 되지 않겠어요? 예. 아니, 그럼 이거 3,000원에 팔게요, 그럼. 이거는 이렇게 3개짜리는 누구 줄까?
응? 입 큰 사람.
사연 언니.
이럴래 언니 진짜 방송하는데 진짜.
봤어. 난 거짓말 못해. 따다빵 먹자, 우리.
나 먼저 먹어봐요.
지금 먹어요. 지금 빨리 먹자, 우리.
지금 먹어도 돼요?
먹고 하자, 야.
맛있어. 맛있어.
뭐, MS인가 뭐 있잖아.
MS? S.
다른 사람 유튜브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더만. 막, 그럼 사전에 나를 알려줬어야지. 그냥 막 소리내. 막 먹어, 막 라면이 막.
길게 한번 드려보세요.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양배추 한 포기 한 통이면 되니까. 식탐을 아마 식탐을 안 낼 거예요. 그다음부터는요.
그냥 빵 갖다 놓고 이거 하나 해놓으세요. 그럼 실컷 먹겠지. 좀 실컷 먹여.
근데
처먹겠지. 실컷 처먹.
젊은
응.
진짜 많았어.
응. 언니 몇만이 넘으면 기분이 좋겠어.
100만, 100만.
응?
나 이제 알아. 100만이 뭔지 다 알아 이제는.